반갑습니다. 잇템입니다. 오늘은 애플 티비에 관해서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애플 티비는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티비가 아닌 셋톱박스인데요. 보통은 아이피티비와 인터넷을 설치를 하면서 각 회사에서 주는 셋톱박스를 많이 이용하는데요. 예를 들면 에스케이 브로드밴드는 누구 셋톱박스, 케이티 같은 경우에는 기가지니 셋톱박스가 있죠. 그러면 굳이 통신사 셋톱박스를 이용하지 않고 애플 티비를 구매하는 이유는 뭘까? 제가 봤을 때 이유를 세 가지 정도 생각할 수 있는데요. 우선 일반적인 셋톱박스보다 속도 자체가 훨씬 빠릅니다. 같은 유튜브 영상을 재생하더라도 애플 티비에는 에이 십이 바이오닉 칩셋이 탑재되어 있기 때문에 일반적인 통신사 셋톱박스보다 속도가 훨씬 빠릅니다. 스마트폰으로 비교하자면 아이폰 에스이투와 삼성의 보급형 스마트폰의 속도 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는 영상 화질의 차이입니다. 애플 티비는 포케이 에이치디알 육십 프레임까지 지원을 하는데요. 확실히 일반적인 셋톱박스보다 애플 티비를 사용했을 때 화질이 더 좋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그리고 애플 티비에 비티비 앱을 깔아서 실시간 티비 시청도 가능하고 애플 티비에 디즈니 플러스나 에이치비오 맥스, 넷플릭스, 웨이브, 왓챠 같은 오티티 서비스를 어플만 다운받아서 바로 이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애플 티비를 홈팟과 연결해서 에이아이 스피커로 사용이 가능하고 밤이나 새벽 시간에 스피커를 사용하지 못할 때 각자의 에어팟으로 두 명이 동시에 시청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에어팟 프로나 에어팟 맥스로 공간감 오디오 기능을 활용해서 영화나 음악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저도 내년에 엘지 유 플러스 약정이 끝나면 에스케이 비티비로 갈아타서 애플 티비 셋톱박스로 티비를 시청할 생각인데요. 애플 티비를 애플 공홈에서 자급제로 구매하면 이십사만 원 정도 되는데 그렇게 하는 것보다는 비티비에서 인터넷 티비를 가입하면서 비티비 셋톱박스 대신 애플 티비 셋톱박스를 선택을 할 수 있고 매월 육천육백 원을 추가 납부하면 됩니다. 비티비를 중간에 해지할 시 남은 잔여 할부금은 한꺼번에 내면 되고요. 그럼 굳이 애플 공홈에서 이십사만 원 주고 사는 게 낫지 않냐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비티비에서 애플 티비를 셋톱박스로 선택할 경우 애플 티비 플러스 육 개월 무료 스트리밍권을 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인터넷과 비티비를 함께 가입하는 경우 애플 티비 할부금을 매월 육천육백 원이 아닌 사천사백 원만 내면 된다고 합니다. 추가적으로 고마워 아이티라는 사이트에서 인터넷 티비 가입을 하면 가입 혜택으로 최대 사십육만 원의 현금을 지급한다고 하니까 그냥 비티비 공식 홈페이지에서 신청하지 마시고 꼭 고마워 아이티를 통해서 신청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고마워 아이티에서는 설치 당일에 사십육만 원을 바로 지급한다고 하니까 혹시라도 애플 티비에 관심이 있으셨던 분들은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